네, 안녕하십니까. 자연속난원입니다. 오늘은 이월 팔일 토요일입니다. 주말을 맞아 이래 다가올 봄이면 아주 이쁜 꽃을 피울 수 있는 작들로 이래 영상에 담아 봤습니다. 일 번 주홍화입니다. 저 색감이 아주 이쁘게 다 발현되는 게 지금 이렇게 주홍으로, 주홍빛으로 발색되는 것 같습니다. 잎이 아주 좋습니다. 이 번 산반복색화 팔보산입니다. 조금은 이렇게 흔하지 않은 귀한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 삼 번 색화입니다. 요 개체는 색화로 구매했는데 요래 꽃대 관리가 조금 되지 못해서 영상에 올려봅니다. 잎이 이렇게 야구바타변 하늘변입니다. 사 번 설백복륜화 백로입니다. 아주 이쁜 설백복륜화를 피우는 품종입니다. 잎에도 거의 설백색이 정말 이쁘게 들었습니다. 오 번 화형 주금화입니다. 꽃대 관리가 제대로 된 개체, 조금 있으면 색발현이 확 될 것 같습니다. 하나는 조금 캡 처리가 미흡해서 두 개는 아주 이쁩니다. 육 번 산반화입니다. 이렇게 산반화라고 되어 있습니다. 잎이 정말 후육으로 엽성 좋습니다. 꽃대 두 방 너무나 튼실하게 달렸습니다. 칠 번 소심 취선소입니다. 이래 취선소라는 소심개체입니다. 팔 번 녹태소심입니다. 녹태소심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녹태슬이라고도 부르는 개체입니다. 햇바닥이 연두빛 이렇게 소심 녹태슬을 두른 개체입니다. 이 개체도 흔하지 않은 개체 중에 하나입니다. 일 번 주홍화 뿌리입니다. 이 개체는 꽃대 두 방이 아주 싱싱하게 달려있어서 그래 꽃대 신장을 위해서 수태덮은 그대로 촬영하고 있습니다. 이 번 산반복색화 팔보산 뿌리입니다. 이 개체는 꽃대가 이렇게 있어도 난석이 오래된 난석이 심겨 있어서 이렇게 분을 틀어서 촬영에 임하고 있습니다. 자마도 잘 붙어 있고 뭐 이렇게 뭐 꽉 찼습니다. 뿌리는 뭐 정말 백 점입니다. 삼 번 색화 뿌리입니다. 이 개체도 꽃대가 있어도 뭐 분을 뿌리 확인을 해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뿌리는 정말 좋습니다.
사 번 설백복륜화 백로입니다. 여기는 앞전에, 앞전에 뿌리를 확인하고 다 심은 개체라서 이렇게 그대로 촬영에 임하고 있습니다. 오 번 화형 주금화 뿌리입니다. 이 개체도 앞전에 한번 판매 영상에 올린 개체라 그대로 촬영에 임합니다. 육 번 산반화 뿌리입니다. 이 개체도 뿌리 난석 이래 오래된 난석에 심겨 있어서 뿌리 정말 너무 좋습니다. 칠 번 취선소 뿌리입니다. 뿌리 상태는 뭐 정말 좋습니다. 신화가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도 이래 똥 돌아가면서 다 붙어 있습니다. 뿌리는 정말 건강하고 좋습니다. 팔 번 녹태소심 뿌리입니다. 요 개체 또한 꽃대가 이렇게 한 방 달려 있어도 오래된 난석이 이렇게 심겨져 있어서 그대로 조금 검고 탄화는 있지만 뿌리는 뭐 정말 가닥수 많고 너무 건강하고 좋습니다. 일 번 주홍화입니다. 꽃대 신장을 위해서 이렇게 수태를 덮어놨습니다. 한 대는 꽃대가 아주 이렇게 색발현이 좋습니다. 여기도 빨갛게 들어옵니다. 이쪽에도 이렇게 들어옵니다. 무엇보다도 이 개체는 잎이 너무나 좋습니다. 잎엽성의 변방도 좋고 초세도 정말 좋습니다. 이렇게 촉수는 총 세 촉의 꽃 이경입니다. 잎 길이 이십오에 잎폭은 영 점 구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뿌리는 제가 확인을 다 한 개체고 꽃대 신장을 위해서 이렇게 수태를 덮어놓았습니다. 가격은 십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꽃대 두 방, 변방 좋은, 초세 좋은 이렇게 잎이, 잎이 아주 매력적인 개체입니다. 이 번 산반복색화 팔보산입니다. 그렇게 흔하지 않은 귀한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 아주 이쁜 산반복색화를 피우는 개체입니다. 꽃대가 아주 싱싱하게 이렇게 꽃을 확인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아닌가 생각되어집니다.
산지는 전북 순창입니다. 연, 연자색의 꽃잎에 홍색의 빗살 무늬가 아주 특별하게 발색하는 산반 복색화입니다. 살짝 수태 처리만으로도 복색화가 정말 이쁘게 발현되는 그런 개체입니다. 귀하다면 귀한, 귀한 종자목이고 흔하지 않은 그런, 그런 개체입니다. 팔보산에는 쉽게 접할 수 없는, 접하지 않는 아주 귀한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 촉수는 총 여섯 촉의 꽃 일경입니다. 잎길이 이십오에 잎폭은 영 점 칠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이 개체는 오래된 난석에 심겨져 있어서 뿌리를 다 털고 이래 삼 점 오 이쁜 난분에 새로 다 심었습니다. 오래된 난석에 심겨진 개체들은 어쩔 수 없이 뿌리를 확인하고 요래 다 세분에 심어서 이렇게 촬영에 임하고 있습니다. 뭐 가져가셔도 뭐 굳이 뭐 분갈이를 따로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가격은 십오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살짝 오래된 입장에서는 요래 이 끝에 요렇게 조금씩 데미지는 있습니다. 요래 오래된 노대촉은 요렇게 조금 돼 있고 양쪽으로는 다 아주 깨끗하고 좋습니다. 삼 번 색화입니다. 요 개체는 정확하게 제가 그래 꽃물로 구입한 개체입니다. 주금화나 황화, 홍화로 구입한 개체입니다. 올해 꽃대 관리가 제대로 되지 않아서 이렇게 그냥 펴붙습니다. 화형을 확인하고 하시라고 이렇게 영상에 올라봅니다. 화형은 정말 이쁩니다. 그리고 요 개체는 환엽입니다. 환엽. 배불떼기 야구바타 변, 이렇게 동그란 배불떼기 환엽 변을 하고 있는 개체입니다. 꽃이 아니더라도 여배로서의 관상미는 어느 정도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촉수는 총 네 촉의 꽃 일경입니다. 잎길이 이십삼에 잎폭은 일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뿌리는 제가 다 확인을 하고 이래 이쁜 남분 세 분에 다 심었습니다. 무엇보다도 꽃보다도 이렇게 배불떼기 환엽변이 아주 매력적인 개체입니다.
내년에 재개화가 꼭 필요한 그런 개체입니다. 가격은 칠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내년에 조기 차광 잘하고 수태 캡 처리 잘해서 아주 이쁜 꽃을 한번 피워 보시기 바랍니다. 잎이 아주 이쁩니다. 배불떼기 야구바타 보입니다. 야구바타. 잎이, 잎이 무엇보다도 매력적인 그런 개체인 것 같습니다. 사 번 설백복륜화 백로입니다. 하얀 이슬이 내려앉은, 내려앉았다 하여 백로라고 명명했다고 합니다. 그만큼 이렇게 설백입니다. 꽃도 아주 이쁜 설백입니다. 설백 이렇게. 앞전 판매 영상에서 한번 올린 개체라서 조금 더 다운해서 다시 한번 올려봅니다. 촉수는 총 여덟 촉의 꽃 일경입니다. 잎길이 이십일에 잎폭은 영 점 칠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요 개체도 뿌리 확인을 다 하고 새로 난 석에 심은 개체입니다. 가격은 십삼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흔하지 않는 귀한 종자목입니다. 나름의 소장 가치가 있는 그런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 꽃이 무엇보다도 하얀 설백입니다. 설백합니다. 잎도 거의 설백, 설백입니다. 맨 잎장이 이렇게 조금 데미지는 있습니다. 배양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오 번 화형 주금화입니다. 이 개체는 캡처리가 제대로 잘 이루어진 개체입니다. 좀 있으면 색발현이 쫙 될 것 같습니다. 아주 원판에 가까운 화형 주금, 주금화를 피우는 개체입니다. 촉수는 총 여섯 촉의 꽃 삼경입니다. 잎길이 이십오에 잎폭은 영 점 팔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는 정말 좋습니다. 가격은 십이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아주 화형 좋은 주금화를 피울 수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잎도 나름 아주 좋습니다. 뒤쪽으로는 이렇게 막 꽃반이 이렇게 이쁘게 다 걸리는 개체입니다. 나름의 매력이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이 개체는 하면은 캡까지 이렇게 동봉해서 같이 보내드리겠습니다. 육 번 산반화입니다. 이렇게 산반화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산반화. 산반화가 확인이 된 품종이라 이렇게 산반화라고 적, 적는 것 같습니다. 꽃 두 방이 정말 튼실하게 달려 있습니다. 잎이 무엇보다도 입엽성으로 정말 강건하고 좋습니다.
촉수는 총 여섯 촉의 꽃 이경입니다. 잎길이 이십오에 잎폭은 영 점 칠, 영 점 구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아주 강엽의 후육의 잎을 가진 개체입니다. 꽃은 산반화가 핍니다. 산반화가 화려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살짝살짝 산반화가 걸려있는 그런 개체인 것 같습니다. 요 개체도 뿌리가 난석이 오래되어서 새 난석으로 다 분을 옮겨 심은 개체입니다. 별다른 분갈이를 하지 않아도 될 그런 개체입니다. 새 난석에 새 난분에 다 옮겨 심었습니다. 가격은 칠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칠 번 취선소입니다. 취선소라고 하는 소심개체인 것 같아요. 취선소라고 되어 있습니다. 촉수는 총 네 촉의 신화 세 개입니다. 신화가 세 개나 쭉 돌아가면서 붙어 있습니다. 내년이면 꽃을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작입니다. 잎길이 십팔에 잎폭은 영 점 칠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는 뭐 너무 정말 좋습니다. 가격은 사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팔 번 녹태소심입니다. 이렇게 녹태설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녹태소심이라고. 설판에 연두빛으로 물들어지는 녹태소심입니다. 음, 귀하다면은 귀한 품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녹태설 쉽게 접할 수 없는 그런 종자목인 건 확실한 것 같습니다. 꽃이 무엇보다도 아주 튼실하게 이렇게 한 방 달려 있습니다. 햇바닥이 연두빛으로 다 물든 그런 녹태소심입니다. 촉수는 총 여덟 촉의 꽃 일경입니다. 잎길이 이십사에 잎폭은 영 점 칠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의 요개체도 너무나 오래된 난석이 심겨져 있어서 뿌리를 새 난석, 새 난분에 다 옮겨 심었습니다. 제가 재빠르게. 가격은 십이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나름의 귀한 그런 녹태설입니다. 네, 오늘도 즐거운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